두 분 모두 정확하시군요. 자, 그럼 천 개 내렸다 올리고 백 개 올렸다 내리지 마. 천십 번이 이겨서 백억을 가져가느냐, 삼천삼십 번이 이기느냐 궁금해지는군요. 천 개 올리고 백 개 내리고 천 개 내리지 말고 백 개 올리고 천 개 내리고 백 개 내리고 천 개 올리지 말고 백 개 올리고 천 개 버려! 이제 마지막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의 승자가 현금 백억 원의 주인공이 됩니다. 이번 게임은 모래성 땅 따먹기. 막대기가 쓰러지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. 자, 시작!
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?
그럴 리가요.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죠.
눈꽃만큼만 가져가겠습니다.
아우, 답답해.
깃발이 쓰러졌군요. 천십 번 승! 상금 백억 원은 천십 번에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졌다는 게 말이 되나요? 형평성이 어긋납니다. 무효예요, 무효. 다시 해요.
건방지게 어디서 나한테 따져? 다음.
뭐야? 백억, 백억! 내 돈, 내 돈 어딨어? 내 돈! 내 돈! 내 돈! 내 돈!
선배님, 괜찮으세요?
그래서 왜 그래?
아니에요.
어제 또 밤새 술 마시고 놀았지?
그게 죄송합니다.
응? 백억의 상금이 걸린 갑오징어 게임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? 이거 뭐지? 스팸인가?
네?
어? 파이널 라운드는 삼 판 이 선승제로 두 번 먼저 이기는 참가자가 최종 상금 백억 원을 현금으로 가져가게 됩니다. 이렇게 저한테도 문자가 왔는데.
뭐지?
파이널 라운드는 삼 판 이 선승제로 두 번 먼저 이기는 참가자가 최종 상금 백억 원을 현금으로 가져가게 됩니다.
아.
선배님, 이제 오늘 끝나고 갑오징어에 소주 한잔 할까요?
좋지. 현재 어때?
네?